저는 그때 저기 벤치에 앉는데 그때 뭐 반도 못 앉아가지고 벤치에서 쓰러스터 했습니다.
근데 저 스티키가 진짜 잘
택하면 딱 걸릴 거예요.
When I close my eyes, I can almost see it. When I take a breath, you fill up my lungs. And if my mind worked backwards just for a minute, mm, I'd hold on to you before the memory's gone. I remember you, you lift my spirit. With you high is all I'm feeling. Remember how we felt alive. I remember you, you make me stronger. Can't go without it much longer. Remember, remember, I remember you. You lift my spirit. With you high is all I'm feeling. Remember how we felt alive. I remember you, you make me stronger. Can't go without it much longer. Remember, remember.
When I close my eyes, I can almost see it. Mm. When I take a breath, you fill up my lungs. Yeah. And if my mind worked backwards just for a minute, uh, I'd hold on to you before the memory's gone. I remember you, you left my spirit. With you high is all I'm feeling. Remember how we felt alive. I remember you, you make me stronger. Can't go without it much longer. Remember, remember, I remember you. You left my spirit. With you high is all I'm feeling. Remember how we felt alive. I remember you. You make me stronger. Can't go without it much longer. Remember, remember.
오늘 또 두 번째 이십오 점 이 측정 방금 끝났는데 오늘도 시험 코치랑 <laughs> 엄청 힘들어하네? 진짜 열심히 했나 보다.
토할 것 같아.
토할 저번에 바이크가 여기 한 대 더 있었거든요? 근데 제가 시험 코치 이렇게 오길래 당연히 여기 앉을 줄 알고 그 무슨 판 같은 거 이렇게 빼줬는데 뒤에 갔더라고요. 그 댓글, 댓글 달렸어요. 네, 민, 뭐, 아, 뭐라 하더라? 민망한 손인가?
어, 민망해서.
물론
아마 이거 제 영상도 안 본다는 증거예요, 이거.
아니요, 제가 봐요. 그 알림 설정 났어요. 알림 진짜로.
아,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, 합격. 나름 저보다 한 살 오빠입니다.
오빠라고 할까 이 사람들.
<laughs> 한 살 많아요, 저보다. 전 공공이라고 생각했어요. 처음에 왔을 때 좀 어려 보여가지고 아, 나보다 어리겠다 생각했는데 아, 한 살 위니까 살짝 선은 지키면서 존댓말인데 반말처럼 하면서 <laughs> 네, 서서히 먹는.
서서히 먹는.
잘하더라고요. 팔백구십보다 잘했죠.
분대 나왔어요.
그러니까 육 분 후반 나왔어요.
팔린 코치님 분명 아까 한 번 더 안 잰다고 했는데 분명 또 재요. 왜냐면 시험 코치한테 졌거든요. <laughs> 무조건 재.
너 이제 끝?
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이런 와드면 다 약점이거든요. 그때 이십사 점 삼인가도 이 위에서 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.
맞아. 어, 어, 맞아. 똑같아, 똑같아.
그때도 한 번 더 쟀나?
아니, 그때 한 번도 끝냈어.
모르겠네. 한 번을 끝냈어요? 아, 끝낼 수도 있어요. 몰라, 보면서 아마 안 잴 것 같긴 해요. 그냥 다음 거에 집중하는 걸로 해가지고. 이십이 년 나 잘했었네. 아, 근데 뭔가 안, 안 잡혔어요. 계속 뭔가 엄청 힘들진 않았는데 제가 그냥 내려왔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끝나고도 안 힘들었어요.
어. 그냥 무덤덤 했어.
아, 왜 그래? 전화를 좀 펌핑되게 했어. 이번 팁은 뭐 제가 잘 못해서 드릴 팁은 없는 것 같고. 근데 이 팁은 있어요. 끊어가야 돼. 완전 오픈인 사람은 끊어, 무조건 끊어가야 되고. 아, 저도 처음부터 끊어갈라 했는데 그냥 했어요. 별 생각 없이 그냥 해보자 해가지고 아, 끊을까 하다가 시험 코치가 한 번에 하길래 저도 한 번 했는데 그래가지고 이건 무조건 무조건 끊어가는 게 더 빨라요. 무조건. 제 경험상 무조건 끊어가는 게 더 빠른데 Muscleup 안 되는 분들은 분들도 좀 끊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막 처음에 스물한 개 몇 개 안 안 된다고 한 번에 가고 하면 뒤에서 무조건 쉬거든요. 그 쉬는 시간보다 초반에 끊고 뭐 삼 초나 오 초 정도 쉬고 바로 잡고 그게 훨씬 더 빨리 안 털리는 저의 팁입니다. 난 왜 그렇게 안 했지? 분명 저번에 끊어갔었는데 이십이 년도에 제가 영상이 없어가지고 thruster도 그때 끊었던 것 같아요. 아, 기억이 안 나. 아무튼 집내는 무조건 끊어갔었고 그때 어, 왜 한 번 했지? 아, 분명 하기 전에도 상호쌤한테 저 한번 끊어갈게요 했는데 그냥 했어요. <laughs> 무조건 끊어가라. 진짜 무조건. 욕심내는 순간 뒤에서 무릎 잡고 한 십오 초 쉬어버려요.
승현님이 팁 주셨거든요, 아까. 끊을 때 속으로 삼 초 세고 다시 바로 잡으라고.
응.
나중에는 이제 속으로 오 초, 속으로 칠 초 점점 늘어나긴 하는데 그렇게 하면은 좀 속- 시간 줄이는 데 도움 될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. 네, 그냥 저의 팁이에요, 진짜로. 제가 많이 해본 팁이에요. 저보다 많이 하신 분들이 더 많겠지만 저만의 팁이에요. 근데 이게 <laughs> 힘들면 힘들수록 일, 이, 삼, 아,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하면서 사 초 지나고, 아, 이제 잡아야 돼 하면서 오 초, 막 민기적 민기적 하면서 육 초, 칠 초 돼요. 근데 이거 저지한테 부탁해도 좋고, 제가 제주도 측정할 때 맨날 코치님들한테 부탁을 했었거든요. 저 끊으면 일 초만, 아, 삼 초만 천천히 서달라, 아니면 오 초만 천천히 서달라, 이런 식으로. 근데 오 초 세면 일 초를 이 초처럼 세면 십 초 쉬어요. 그러니까 천천히 오 초 하면 그거 진짜 돈 많이 돼요, 여러분들. 돈 많이 되고, 다음, 아, 근데 이거는 제가 잘 못하는 거예요. 쓰러스터, 집내 이렇게 섞인 거, 프란, 저 이런 거 잘 못해요. 게임즈 선수들이랑도 진짜 많이 차이 나는 그런 조합이에요. 뭐 강한 게 있으면 약한 것도 있어야죠. 이게 저의 약점입니다. 그리고 이십오 점 일 올리니까 물 마시지 마라, 땀 닦지 마라, 탄마 바르지 마라, 이거 세 개 다 하신 분들 많더라고요. 네?
이번에는 그 세 개는 당연한 거고 처음부터 욕심 부리지 말고 끊어가세요. 저처럼 욕심 부리지 말고 끊어가야 돼. 차근차근 끊어가야. 그럼 본인의 능력치에 맞게 잘 똑똑하게 잘 끊어가야 됩니다. 그게 오늘의 팁. 그리고 어, 이십오 점 삼. 하, 저는 이게 보통 아, 작년에 그랬나? 뭐 이십삼 년도에 그 버피 풀업이랑 셔틀 런 하고 그 다음 그게 예, 예, 예.
어, 원알엠이었나?
그 one 알엠 이렇게 그런 형식으로 나오지 않을까. 근데 아 근데 이게 rowing 나올 것 같고 wall ball 나올 것 같고 snatch?
Clean보다 snatch.
예. 아무튼 rowing이나 wall ball, 버피도 나왔고 ring muscle-up? 아, ring muscle 안 나올 것 같아요. 예, 뭔가 심폐 한번 털고 그 다음 뭐 snatch one 알엠 이렇게 A, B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인데 저도 이거 잘 못 맞춰요. hemp도, hemp도 있다. wall, wall walk도 있고 handstand walk도 있고 아, wall walk도 나올 것 같은데. 아무튼 저는 wall ball, rowing, wall walk, 그다음 snatch. 이게 그 뭐라 하죠? 성, 성지순례 왔습니다. 아, 그, 아까 있잖아요. 한번 이렇게 제가 언급을 했는데 진짜 이게 나왔어. 그러면 사람들이 제 영상에 와가지고 그거 뭐, 뭐라고 하죠 그거? 성지순례 맞나? 강강술래 밖에 생각 안 나네. 아무튼 아무튼 그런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여러분 쉬지 말고 침은 흘려요.
나, 나 처음 봅니다.
근데 침 닦을 시간은 없어요. 탄마 바르지 말고 최대한 잘 끊어서 자기만의 초 시간 정해서 뭐 삼 초 안에 잡든지 자기 능력에 맞게 잘 나눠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결과가 나오길 바랍니다, 여러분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오 점 이 부상 없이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